부산이 국제적 크루즈 관광의 중요한 준모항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부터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크루즈선 중 하나인 MSC 벨리시마호가 부산항을 준모항지로 선정하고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17만 톤급의 최대 5,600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이 배는 이번 10월과 11월에 부산에서 두 차례에 걸쳐 300명의 승객이 승하선했습니다. 준모항으로 지정된 것은 단순 기항보다 체류 시간이 길어져 부산 지역 경제에 강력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시와 부산항만공사는 셔틀버스의 운행, 관광 안내 서비스의 확충, 출입국 심사 절차의 간소화 등을 통해 관광객의 발걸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부산항은 올해 연말까지 약 210항차 30만 명의 크루즈 관광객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지난해 114차 항차에 비해 약 84% 증가한 놀라운 수치입니다. 내년에는 250항차 이상의 크루즈선이 부산을 들를 것으로 전망돼 부산을 아시아 최고의 크루즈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PA 송상근 사장은 글로벌 선사와의 신뢰, 긴밀한 CIQ 기관과의 협력, 그리고 선제적 마케팅 전략이 가져온 성과라고 자평했습니다. 부산이 대형 크루즈선의 준모항지로서의 두각을 나타내며 해양 관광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지역 경제 활성화와 함께 부산을 세계적인 관광 메카로 견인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코리아방송 이거룩입니다.